온도에 따른 기체의 용해도를 알아보는 기체의 용해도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종이컵 작은 것을 3개 준비하신 후에는 종이컵에 각각 뜨거운 물, 미지근한 물, 차가운 물 이렇게 써줍니다. 자, 그리고 각각의 써준 대로 지금 뜨거운 물은 뜨거운 물, 미지근한 물은 미지근한 물컵에 각각 2분의 1씩 물을 담아줍니다. 네, 이렇게 2분의 1컵에서 3분의 2 정도 되게끔 이렇게 담아주십니다. 자, 종이컵을 준비합니다. 그리고 5분의 1 정도 물을 받습니다. 자, 그 부분에 구연산을 반 정도 넣고 녹여줍니다. 자, 이렇게 녹인 후에 탄산수소 나트륨을 2숟가락 넣어서 반응을 확인합니다. 자, 어떻게 반응이 일어나나요? 네, 이렇게 보글보글 이산화탄소가 발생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. 자, BTB 용액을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과연 이 용액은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짝 떨어뜨려 볼까요? 노란색을 띠는 산성 성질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각각의 종이컵을 준비하시고요. 시험관 3개를 준비합니다. 시험관 3개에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물을, 기포가 들어있는 물을 3분의 2 정도씩 받습니다. 이렇게 받은 다음에 동시에 뜨거운 물, 미지근한 물, 차가운 물에 넣었을 때 어떻게 좀 이따가 기포가 차이가 있는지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. 네, 이때 이 실험에서는 물의 온도가 매우 중요한데요. 뜨거운 물은 아주 뜨겁게 하시는 게 좋고요. 차가운 물은 아주 차갑게 해서 맨 마지막에 한번 이제 5분 정도에서 10분 정도 결과가 지난 다음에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지금 찬물에 있는 용액에서는 아직 기포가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뜨거운 물에 있는 것은 거의 기포가 다 녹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자, 우리가 이렇게 더운 날에 사이다를 한 잔 따르고 그 다음에 후에 뚜껑을 열어놨다가 나중에 먹으면 이상하게 처음 맛보다는 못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왜 그런지 이 실험을 끝난 다음에 한번 이야기 나누기를 해주세요.